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애플워치가 다른 매력도 있지만 이 줄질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물론 가격대가 좀 높아서 짝퉁도 사고 뭐 이런 식으로 밴드질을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시계답게 많은 밴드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밴드를 실제로 사용해보고 어떤 게 제일 좋았는지 순위를 한번 선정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몇몇 제품은 짝퉁도 사봤어요. 이건 알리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알리 제품을 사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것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7가지 종류 중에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밴드는 바로 이 스포츠 밴드입니다. 얘는 따로 구매한 게 아니죠. 제가 에르메스 에디션을 사면서 들어있던 고유 컬러인데요. 색깔은 상당히 예뻐요. 주황색에 그 에르메스 간지도 나고요. 뭐 상당히 디테일적인 부분은 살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착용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딱 꽂아서 넣어주시면 되죠. 이중으로 이렇게 잠금이 되는 그런 형태고요. 그래서 뭐 벗겨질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뭐 격한 운동을 할 때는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뭐 수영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 사용하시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늘어나는 정도는 아주 살짝만 늘어나기 때문에 뭐 착용감이 상당히 편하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꼴찌로 선정한 이유는요, 이 버클 부분이 상당히 불편해요. 아무래도 시계는 일상생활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은근히 무거워요. 거기에 땀도 좀 차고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불만족하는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6위 스포츠 루프입니다. 먼저 재질은 아주 폭신폭신한 뭐라고 해야 되지? 나일론 그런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찍찍이 벨크로를 통해서 이렇게 잠금이 되는 형태고요. 그래도 장점은 역시 가볍고 공기가 잘 통해서 땀이 차지 않는다는 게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이게 은근히 좀 도톰해요. 그래서 착용을 하면 뭔가 좀 두껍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디자인도 꽤나 예쁘게 투톤으로 나와서 이런 캐주얼에 입기에는 디자인적으로 예쁘긴 해요. 근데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은근히 두껍다는 거. 그리고 이 플라스틱도 은근히 거슬립니다. 그리고 제가 산 건 네이비라서 뭐 때가 탈 염려는 크게 없어 보이지만 밝은 색상의 밴드를 사시면 때가 많이 탈 것 같아요. 그런 단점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땀 배출도 좋고 뭐 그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쁜 거는 알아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가죽 밴드죠. 뭐 이전에 출시된 밴드보다는 조금 간편하게 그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여기 동글동글한 게 전부 다 자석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형태로 체결이 돼요. 그리고 가죽의 퀄리티는 매우 좋습니다. 이게 자세히 보면 상당히 가죽의 퀄리티가 좋아요. 뭐 애플 제품은 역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굉장히 잘 만들어졌죠. 이런 부분도 가죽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저는 색상을 많이 고민했는데 결국 블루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 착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밴드를 딱 붙여주시면 돼요. 솔직히 예쁘긴 합니다. 색깔도 되게 매력적인 뭔가 톤 다운된 블루 색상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가죽이 주는 그런 고급스러움과 뭔가 이제 미래에서 온 듯한 그런 디자인, 그런 부분까지 뭐 마음에 들긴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역시 체결이 조금 불편합니다. 이게 항상 이렇게 해서 착용을 <laughs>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뭔가 체결할 때마다 아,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항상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야 됩니다. 물론 착용을 하고 난 뒤부터는 상당히 편해요. 뭐 벗기도 편하고, 그리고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이게 웬만큼 힘을 주고 당기지 않는 한 벗겨지지 않고요. 여기를 잡고 당겨봤거든요. 제가 아무리 당겨도 벗겨지지 않아요. 여기 끝부분을 잡고 당겨주셔야 잘 벗겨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역시 무겁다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손 씻기를 많이 하잖아요. 얘가 방수가 되는 그런 가죽이긴 하지만 그래도 물에 많이 노출되다 보면 내구성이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텐션이 전혀 없거든요. 늘어남이 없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손목 끝에 잘못 착용을 하면 좀 불편하게 느낄 수 있어요. 고급스러움이랑 예쁨은 꽤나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4위 솔로 루프인데요. 요거의 장점은 정말 편하다는 거예요. 착용도 편하고 텐션도 있기 때문에 착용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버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 편하다고 느껴져요. 좀 단점이 있다면 역시 땀이 좀 찬다는 거, 좀 싼 티가 납니다. 다른 밴드에 비하면 약간 밋밋하기도 하고요. 실제로 착용했을 때 밋밋해요. 뭐 색상을 하얀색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머리끈을 손목에 착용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리 제품도 샀거든요. 요거는 40mm 제품입니다. 색깔이 살짝 다르죠. 알리발은 약간 노란빛이 돕니다. 정품은 완전 하얀색이죠. 근데 저는 알리발 제품을 사도 괜찮다고 봐요. 요게 텐션도 좋고요. 품질도 나름 괜찮더라고요. 정품도 뭐 텐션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근데 두 제품 모두 제가 사용해보니까 뭐 별로 차이도 없고요. 짝퉁을 사도 충분히 괜찮겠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얘가 뭐 한 7,000원, 뭐 5,000원 이렇게 구매할 수 있거든요. 얘는 65,000원이잖아요. 그만큼 퀄리티 차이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 얘는 똑같은 색깔로 이루어져 있고요. 알리발은 까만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약간의 홈이 파여 있는 것도 비슷하고요. 근데 알리발의 단점은 이 사이즈 선택이 3개밖에 없어요. Large, medium, small 이렇게 3개밖에 없기 때문에 사이즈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미디움이 한 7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도 정품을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무엇보다 진짜 편합니다, 이게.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걸 꽉 맞게 착용해서 늘어날 걸 감안해서 쓴다 이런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쓰면 엄청 불편합니다. 저는 공홈에 있는 사이즈대로 샀거든요. 근데 실사이즈가 정말 딱 맞아요. 약간 이렇게 남는 게 좋거든요. 근데 단점은 이거 약간 놀이공원 갔을 때 자유이용권 <laughs> 같은 느낌이 있죠. 네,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짝퉁도 한번 껴볼게요. 이게 40mm 제품이라 약간 줄이 남는 거고요. 44mm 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40mm 제품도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요런 느낌. 똑같죠? <laughs> 고무줄 굳이 뭐 정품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3위, 요건 너무 비싼 제품이긴 하지만 예쁘긴 합니다. 바로 에르메스 레더 제품이고요. 그래도 에르메스 제품 치고는 저렴한 겁니다. 맞죠? 매장을 들어가 보면 깜짝깜짝 놀래잖아요. 가죽의 품질은 정말 좋습니다. 스티치의 균일함, 그리고 옆쪽 가공, 요런 걸 좀 마무리 잘하기가 어렵거든요. 아주 세밀하게 잘 가공이 되었습니다. 가죽의 두께도 얇고요. 그래서 실제로 착용해보면 아주 고급스럽게 핏이 돼요. 워치 페이스는 약간 요런 느낌. 뭐 사실 얘는 일상용이 아니죠. 약간 드레스 워치 같이 뭐 결혼식장을 간다든지 중요한 자리에 나간다든지 그럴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쓸 일이 없죠. 중요한 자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2위 제품은 밀레니즈 루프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사용을 꽤 많이 한 제품이고요. 단점이 있다면 스틸 제품이기 때문에 흠집이 많이 생겨요. 이런 부분. 그리고 얘를 또 장시간 착용하다 보면 때가 좀 낍니다. 요렇게 사이사이에. 이빨 닦듯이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되고요. 뭐 그래도 정말 예쁜 밴드예요. 이 스틸 워치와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석으로 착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니트 같은 소재의 옷을 입으면 여기 실밥이 좀 낍니다. 그리고 옷이 막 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가 은근히 약간 날카롭거든요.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름에 주로 착용하는 그런 밴드이고요. 그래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밴드를 하나만 사야 된다 그런 분들은 요거 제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 브레이드 솔로 루프입니다. 약간 예상 밖이긴 하죠. 처음에 저도 솔직히 욕을 했어요. 이걸 12만 5천원이라고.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상당히 마음에 드는 밴드입니다. 일단 솔로 루프의 그 장점들, 정말 편하다는 장점들을 모두 갖고 있고요. 그리고 솔로 루프의 단점, 뭐 땀이 찰 것 같다, 그리고 싼티가 난다, 이런 단점들을 상당히 보완한 그런 제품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때가 좀 탑니다. 그래서 저는 차콜 색깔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데 보면 약간 하얀 빛이 돌죠.
네, 뭔가 색깔이 변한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게 또 알리발이 있거든요. 아까 솔로루프 같은 경우는 알리발을 추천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고무 소재가 많이 다릅니다. 얘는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고무줄이에요. 보시면 뭐 운동화 끈 그런 느낌의 재질이에요. 이렇게 늘려보시면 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늘렸다가 손으로 놓으면요, 텐션이 회복되지 않아요. 뭔가 균일함 그리고 만듦새 이런 게 차이가 많이 나고요. 물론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다 똑같은 그냥 고무줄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차이가 꽤 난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끝부분 약간 허술하죠. 약간이 아니라 꽤 많이 허술하죠. <laughs> 이런 부분 찢어졌습니다. 벌써. 내구성이 안 좋다는 거. 여기도 이렇게 당기면 찢길 것 같죠. 반면 정품 같은 경우는 뭐 끝까지 잘 매듭이 되어 있고요. 내구성도 당연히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고무줄 소재가 끝부분까지 이렇게 있다 보니 뭔가 시계에 착용을 할 때 굉장히 불안해요. 뭐 제가 산 게 불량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사봤습니다. 근데 얘도 그렇게 매끄럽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유격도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아래쪽도 뭔가 걸린다. 뭔가 허접하다. 그래도 그냥 이렇게 얼핏 보면 또 만내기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만내기용. 블랙은 또 질감이 그렇게 티나지 않죠. 그리고 잘 늘어나요, 이게. 저는 M 사이즈를 샀는데 이렇게 당기다 보면 금방 늘어나서 약간 헐렁헐렁해집니다. 그래서 사이즈 선택도 좀 어렵다는 거, 그게 짝퉁의 단점이고요. 자, 이제 정품을 한번 착용해 봅시다. 정품은 매우 매끄럽게 들어갑니다. 이게 정품이지. 얘도 약간 유격이 있네요. <laughs> 네, 그래도 뭐 아까 짝퉁에 비하면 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착용을 하면 이런 느낌으로 쓸 수도 있죠. 텐션도 있고 사용했을 때 예쁘기도 하고, 흔히 말하는 목욕탕 키 느낌이 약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쓰다 보면 편하다 보니 얘만 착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면서 제일 좋았던 건 얘구나, 이런 걸 느꼈죠. 그래서 1위로 선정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솔로 루프보다 한 사이즈 다운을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7 사이즈가 약간 이렇게 남죠.
이렇게 약간 눌러보면 이 정도 남습니다. 그리고 얘가 약간 늘어난다고 하잖아요. 크게 늘어나는 것 같진 않지만 그런 것도 대비해서 한 사이즈 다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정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선정해본 애플워치 밴드 순위였고요. 그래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밴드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저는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똥바.